안녕하세요. 보험돌직구의 돌직구 팀장입니다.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증 이런 질병이 있어도 보험 가입이 되는 시대입니다. 예전에는 이런 질환이 있으면 인수 거절, 즉 보험회사에서 쳐다도 보지 않고 상품 가입이 안 되었는데요. 요즘은 유병자 시대죠. 이런 질환들은 이제 흔한 질환이 되었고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이런 질환을 가지고 계신 어르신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어머니만 보더라도요. 저희 어머님도 고혈압 약을 드시는 거 보니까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. 역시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50대 이상의 이와 같은 질환을 가지고 계신 유병력자 분들인데, 이런 분들도 제가 보험가입을 다 시켜드렸습니다. 다만 이런 분들은 건강하신 분들보다는 약 10% 정도 보험료가 좀 비싼 건 사실인데, 그 비싼 보험료를 내더라도 이런 질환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혈관 질환에 취약하기 때문에 보험을 통해서 향후 발생될 질병을 든든하게 보장받으시는 게 현명한 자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다만 무조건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고지 의무가 있어요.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3개월 이내 입원 수술 추가 검사 소견이 있는가, 또 2년 이내 입원 수술 이력이 있는가, 마지막 세 번째는 5년 이내 암으로 진단이나 혹시 치료받은 이력이 있는가. 여기에만 해당이 되지 않으면, 여기에 해당이 된다 하더라도 심사를 올려서 좀 인수가 유연한 곳을 찾아서 가입을 무조건 시켜드릴 수가 있습니다. 때문에 여러 보험사의 비교 견적을 받아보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건강한 분들보다야 보험료가 좀 비싼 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입이 된다고 하면 가입을 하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향후 발생될 그런 질환들을 적절히 보상을 받으시는 게 오히려 현명한 자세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